현재 명조 갈브레나 픽업과 루파 복각이 진행 중이지요. 오늘은 바로 다음 복각 예정인 젠니에 대해서 알아볼까나요? 약 5개월 만에 첫 복각하는 젠니. 이번 복각에서 뽑을지 말지 고민하는 젊은이들 있겠지요? 그럼 젠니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겠어요. 현재 회절 속성 메인 딜러 캐릭터는 1버전의 금이 그리고 젠니밖에 없는디요. 리나시타 캐릭터답게 체급이 워낙 좋아서 조건만 갖춰지면 회절 저항을 제외하고는 죄다 패버릴 수 있단게요. 이 조건이 무엇이더냐? 페비 입죠. 젠니의 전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젠니에게 페비는 필수 캐릭터인디 그 이유는 요 광학 효과. 현재 광학 효과를 사용하는 캐릭터는 젠니, 페비, 회랑자 그리고 샤콘. 하지만 회랑자와 샤콘의 광학 효과 부여는 미미한 수준이고 광학 효과를 제대로 사용하는 젠니와 페비는 무조건 한 세트로 묶인단께요. 으흐흐. 근데 젠니만 복각이지 페비는 아직 소식이 없어서 문젠디 아마도 젠니가 오니께 다음 버전에 페비가 올 확률이 높긴 해요. 암튼 젠니의 스킬을 살펴보겠어요.